반갑습니다. 네이버 블로그 꿈분석 심리상담사 토정 박재훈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돈벌기 구탄 꿈분석 심리상담사 체인점 모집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질문하십시오.
예, 꿈 분석 심리상담사 체인점은 무엇 하는 곳입니까?
꿈분석 심리상담사 체인이라는 것은 용기가 없는 사람들은 주로 그 개인 상담하기가 좀 두려운 사람들이 있죠.
네네.
두려운 사람들을 위해 가지고 화상 강의를 지금 개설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음,
화상 강의라는 것은 전국을 무대로 해서 저희들이 체인점을 전국에 오천오백 개 이렇게 개설할 작정입니다.
음, 음,
그렇다는 것은 우리가 그 처음에는 일반 교육은 울산에서 교육을 먼저 받아야 되겠죠.
음,
그런데 그 사람들 그 체인에서도 교육생을 모집할 수 있는 길을 트이는 겁니다.
음,
왜 그러냐면 처음에 오천오백 개 체인점이 있으면은 그 다음에 그 체인에서 전국에서 교육생을 모집하는 겁니다.
음,
모집하면 우리는 물론 본부에서 광고를 하죠. 광고를 하게 되면 체인점에 가서 이렇게 교육을 하게 되면은 본부에서 광고를 해주고 하기 때문에 또 이 비율제로 서로 이익금을 나누면 되는 것이고, 그 다음에 또 그 체인점이 하는 장점이 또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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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기업이라든지 안 그러면은 <clears throat> 여러 가지 어떤 좋은 제품인데 팔지 못하는 그런 것이 있죠. 그런 것을 체인점에서 이것을 광고와 기획을 통해 가지고 그 영업을 대신하는 겁니다.
음,
뭐 예를 들어 가지고 그 화상 강의 체인점이라는 것은 꿈분석 심리상담사에서는 저희들이 무슨 창고를 가지고 있다든지 안 그러면 돈을 가지고 이것을 물건을 비축하는 것이 아니고, 특히 이런 어떤 그 모든 중요한 제품에 대해서 취급하는 겁니다.
음, 음,
저희들이 특히 농협이라든지 무슨 축협, 수협, 안 그러면 화해, 원재 뭐 이런 쪽하고도 나중에 자매 결연을 맺어서 이것을 특히 뭐 모든 제품을 다 하는 것이 아니고 핵심 제품 같은 걸 해서 광고 수입을, 광고 수입뿐 아니고 영업 수입을 직접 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수입이 막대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음. 아, 그럼 체인점 개발비는, 개설비는 얼마입니까?
체인점 개설비는 조금 전에도 설명을 한 것이 있습니다만은 천만 원입니다. 그 천만 원인데 우리가 음, 교육비는 육백이지만은 체인점 개설비는 천만 원인데 이 천만 원이 얼마나 좋냐 하면은 나중에 오천오백 개가 되고 이렇게 하다가 보면 어떻게 돼가 있느냐면은 그 체인점 그 개설비가 어, 오릅니다.
아, 음, 음,
한마디로 가격이 뭐 주식같이 오르기 때문에 나중에 뭐 이천도 되고 삼천도 되고 나중에 저는 한 오천만 원 정도가 되지 않겠나 봅니다. 왜 그러냐면은 단순하게 내가 돈을 버는 그런 시스템이 아니고 화상 강의로서 들어오는 수입, 그 다음에 광고 수입이 되기 때문에 우리는 한 개, 두 개는 힘이 없지만 오천 개 정도 되면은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농협이라 이런 게 되기 때문에 아주 그 광고 수익이 막대할 겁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천만 원이 비싼 것이 아니고 그거는 완전히 공짜로 들어오는 거죠. 왜 그러냐면 가격이 올라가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자기가 그 회사 직장을 다니고 있으면서도 할 수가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자기가 물론 교육을 받지 않은 사람 절대 안 되죠. 그리고 물론 시험을 통과하고, 물론 시험에 통과하는 것도 통과하도록 만들어줍니다. 우리는 일반 자격시험하고는 틀리고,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하든지 창업을 해야 되기 때문에, 창업에 도움이 되기 때문에 전혀 낯설지 않을 겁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내용을 하겠습니다.